<목소리> 그래. Big Mouse Show is really cool. 자, Big m o 는 정말 멋있다라는 거야. 우리 표현 How do you feel about it? 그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니 의견 묻기. 오! 이거 표시해 주는 이유는 나중에 워, 워크북 같은 거줄때잘 보고 보면서 꼭 공부하라는 거예요. w well, 왜 I don't think it's that great. 나는 그것이 어 좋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다라는 거고요. 그렇게 좋다고 생각하지는 않 않다. Come on, I love Mr. Big Mouse. 나는 빅마우스 빅마우스가 좋다. It always makes me laugh out loud. 그는 언제나 나를 큰 소리로 웃게 만든다라는 말. 크게 웃. 빅마우스 뜻이 뭐예요? 빅마우스? 몰라. 쇼 이름이겠지. 음... 문법은 넘어갈게요. 대화문에서는. 자, he's funny. 그는 재밌다. But don't believe everything he says. 그가 말하는 모든 것을 믿지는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Alright, 알겠다. 어, oh, look at his photo는 octopus. Octopus는 문어죠. 문어 사진을 봐. He said it lives in a tree. 그는 그것이 나무에 산다고 말한다라는 거야. It doesn't make sense. 말도 안돼란 표현이에요. 말도 안돼. He took the photo when he was climbing the tree. 그는 나무에 그거, 그 문어가 올라갈 때 사진을 찍었다는 거야. I don't think he's lying. 나는 그가 거짓말한다고 생각하진 않아. 근데 이게 lie가 원래 원형입니다. 거짓말하다. It's a great photo. 그것은 아주 멋진 사진이야. 했더니 얘가 I don't agree with you. 나는 동의하지 않아. 라고 이의제기를 하죠. It's a fake photo. Fake는 가짜죠. 그것은 가짜인 거짓의 사진이야. An octopus can't live out of the sea. 문어는 바다 밖에서 살수 없어라고 하는 거죠. 내용만 알면 돼요, 여러분. 다음 넘어갈게요. 아직? 다 했어? <laughs> 자, there's no monkey like this in the world. 이것과 같은 원숭이는 세상에 없어라고 하는 거야. It's nose is too big. 그것의 코가 너무 길어. I think it's fake. 내 생각에 그것은 가짜야 했더니 I don't agree. 나는 동의하지 않아. 이 제기를 하죠. I saw that kind of a monkey on TV. 나는 저런 종류, 어떠한 종류의 그 원숭이를 TV에서 봤어. 저것은 실제야. 라고 하는 거죠. 다음. This animal has a long nose. 이 동물은 긴 코를 가지고 있고, and two long sharp teeth. 길고 날카로운 이빨을 가지고 있다. 라는 거야. 복수형이죠, 투세. What do you think of it? 의견 묻는 거죠? 너는 어떻게 생각해? 라고. Is it real? 너는 그것이 진짜 같아? 하는 거예요. Well, let's search the internet and check it together. 자, search는 검색하다 찾다란 뜻이에요. 그래서, 인터넷을 검색해보자. 그리고 그것을 함께 확인하자 했더니, 하더니 여자가 그냥 대체 그이디어 좋은 생각이야 하고 끝났어요. 다음. What do you think of this animal? 이 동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니? It doesn't have legs. 그것은 다리를 가지고 있지 않아. But. It doesn't look like a snake. look like는 몸모처럼 an 보이다라는 뜻이죠? 그것은 뱀처럼 보이지 않는다. It's very strange. 그것은 아주 이상하다라고 했어. I think so too. 자, 여기는 의견을 제기한 게 아니고 나도 그렇게 생각해라고 동의를 했습니다. 다음, this monkey is very small. Is it real? 이 원숭이는 아주 작아. 그렇지 않니? 그그어 그렇, 그것은 진짜인가? 했더니 I don't know. 난 모르겠어. Let's visit some animal fact sites and check it together. 우리는 함께 어몇 가지 동물들의 사실 체크하는 그런 사이트를 봐서 함께 체크를 해보자. 대처 그 아이디 하고 끝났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look at those shoes the girl is wearing. 소녀가 신고 있는 저 신발들을 봐 하는 거예요. 저거 검은색으로 해야 돼요. 미안. 저뭐뭐저 신발들을 봐라. I think they are great. 내 생각에 신발들이 멋있다고 했 여자가. How do you feel about them? 그 신발들을 어떻게 생각하니? 하고 의견을 묻습니다. 그랬더니 I think they look light and comfortable. 나는 그 신발들이 가볍고 편안해 보인다라는 거야. Right. I want to buy them for the school field trip. School field trip 현장 체험학습이에요. 학교 현장 체험학습을 위해서 사고 싶다라고 했어요. 현체. <laughs> 다음 I like the coat the boy is wearing 나는 소년이 입고 있는 저 코트가 좋아 I think it's warm and light 나는 그것이 따뜻하고 가벼워 보인다 Where well, I don't agree with you 동의하지 않는다고 얘기를 하죠 Actually, 실제로 I bought one last week. 나는 지난번에 저 코트를 샀다 이거야. 여기에서의 one은 코트를 얘기하는 거예요. 같은 코트를. 언제? 지난 주에. It's not so warm. 그것은 그렇게 따뜻하지 않았고 And it's much heavier than it looks. 그것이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무겁다라는 거야. 여기는 물법적으로 비교급 강조하는 뜻이고요. 하고 비교급. 더 무겁다. Really? I don't believe it. 나는 그것을 믿을 수 없다. 이것이 별로라는 걸 믿을 수 없다는 거지에는 다 됐나? 넘어간다. 자, how do you feel about these animals? 이 동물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니라고 또 의견을 물어요. They are very cute. 그 동물들은 매우 귀엽다. But I think cats don't get along well with dogs. 그러나 나는 고양이들이 개들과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거야. Get along with well, well with 가져서 뭐뭐와 잘 어울리다. 잘 지내다. I don't agree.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하고 이의 제기를 합니다. And these two are good friends. 그리고 이 개와 개들과 고양 개들과 고양이들은 좋은 친구들이다라는 거죠. 개와 고양이가 They are enjoying the trip together. 그들은 여행을 함께 즐기고 있다. 넘어갈게요. How do you feel about this kid here? 너는 여기에 있는 이 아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하고 의견을 물어요. I think she is very pretty. 나는 그녀가 매우 예쁘다고 생각한다. By the way. 그런데, 그러나, why did she cut her hair? 그녀는 왜 그녀의 머리를 잘랐을까? 라고 하는 거죠. Can you guess? 너는 추측해 볼수 있니? Well, girls these days prefer short hair. 요즘의 소녀들은 짧은 머리를 선호한다. 라는 거야. I don't agree with that. 나는 그것에 동의하지 않아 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제기 자, most girls. 여기서의 most는 대부분이란 뜻이죠. 대부분의 소녀들이 like long hair better. 훨씬 더긴 머리를 좋아한다 라는 거야. Than short hair. 어, 짧은 머리보다 여기서의. better. 어. And this kid here is a knocker. And 이 e r e is this guy. In fact, he s a boy. Really? Yes, he grew his hair to help sick children. 그는 아픈 아이들을 돕기 위해서 머리를 기르고 있다, 길렀다라고 하는 거죠. a 적 He s a boy. e a y y e s He e w h s h a o He s h e <laughs> 자, how do you feel about the the, the teddy bears? 이 테디베어 고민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의견 묻기 They are cute. 그 인형들은 귀엽다. Is there anything special about them? 그 인형들에 대해 특별한 것이 있니? They were made out of police officers' uniform. 그것은 경찰관들의 유니폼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라는 거야. Be made out of. 어머로 만들어지다. Oh, I see. Oh, 알겠다. This police officer made them for the kids. 경찰관들이 이고민형들을 아이들을 위해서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Their dad, 그들의 아빠는 was a police officer. 경찰관이 없고. And he passed away recently. Passed away는 돌아가다, 돌아가시다. 죽다라는 거죠. 돌아가셨다, recently, 최근에. 다시터 <laughs> very touching b e c a u 감 e I'm doing a good job. I'm doing a warning. Police o f 이 i c e r I got a s i n g 것 테디베어 i m a 숙제 1, 2, 3까지 그리고 쪽지시험 외우기 끝! 잘 봅시다 집에 가요? 네